안녕하세요. 화초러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기정화식물 셀럼을 추천할 건데요. 공기정화식물 셀럼은요, 이렇게 보시면 여인초나 극락조처럼 잎이 이렇게 큰데요. 셀럼은 여인초나 극락조에 비해서 키가 크게 자라지 않고 이 상태에서 계속 푸른 잎을 보여주는 화초예요. 그리고 이 셀럼은요, 제가 분갈이 할 때 마사토나 그런 건 혼합하지 않고요. 그냥 일반 화원에서 파는 흙을 사용했는데요. <clears throat> 어떤 흙을 사용했냐면 여기 분갈이 용토라고 모종시장이 추천하는 분갈이 용토, 자연이 만든 깨끗하고 건강한 흙. 저는 그냥 <clears throat> 이런 흙만 사용해도 화초들이 잘 자라더라고요. 셀럼을 화원에서 건강한 화초를 고를 때는요, 같은 종류의 화초를 여러 개를 동시에 비교해 보고요. 눈으로 딱 봤을 때 잎색이 이렇게 진하며 싱싱함이 느껴지고요. 잎맥이 이렇게 뚜렷한 것을 골라주시면 좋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줄기도 굵고 잎 표면이 매끈한 것을 보세요. 그러면 싱싱한 화초를 고를 수 있고요. 그리고 화원에서 파는 거는 이런 화분에 심겨 있지 않고 포트 안에 담겨 있잖아요. 포트 안에 담겨 있을 때는 이렇게 포트 밑으로, 여기 밑으로 뿌리가 나와 있는 거, 그런 거는 뿌리가 잘 내렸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뿌리도 튼튼하고 여기 줄기도 튼튼하고 화초가 전체적으로 건강한 셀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필로덴드론 셀럼은 잎이 이국적인데요. 셀럼은 새집증후군에 효과적이에요. 그리고 벤젠, 아세톤, 암모니아, 포름알데히드 제거 능력이 있고요. 새집에는 그 새집 접착제나 커튼이나 장판 등에서 화학물질이 나오잖아요. 그리고 그 화학물질을 분해하는 능력이 있고요. 전자파 분해까지 한다니 셀럼을 꼭 키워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셀럼을 오늘 추천드립니다. 물주기는요, 이렇게 보시면 그 턱이 완전히 바짝 이렇게 말라 있죠.
이렇게 말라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겉흙이 말랐을 때 흠뻑 주시는데요. 이렇게 젖은 흙은 보시면 이렇게 흙이 이렇게 약간 짙은 색이고 촉촉한 게 일단 색깔부터가 이렇게 검정색이잖아요. 근데 마른 흙은 보시면 이렇게 색깔부터가 틀려요. 이렇게 흙을 손으로 직접 만져보시면 이렇게 흙도 날리고 하는데 이럴 때 물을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물을 이럴 때 흠뻑 주시면 됩니다. 셀럼은 과습에도 약하기 때문에 물을 너무 자주 주시면 안 되고요. 이렇게 흙을 상태를 체크해 보시고 흙이 이렇게 바짝 말랐을 때 물을 흠뻑 주시면 좋아요. 저는 이렇게 화초에 물을 주면 제 기분까지 상쾌해지고 기분도 정화되고, 그러니까 마음과 정신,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모든 게 건강해지는 느낌이 같이 들어요, 저는. 이렇게 물 주는 소리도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물을 한번 주실 때 찔끔 주시면 안 되고 이렇게 듬뿍 주시면 좋아요. 화초는 물을 찔끔찔끔 이렇게 뭐 컵에 조금 남은 거 이런 거 주시면 안 되고요. 한번 주실 때 흙 마름 상태를 꼭 확인하시고 듬뿍 화분 밑으로 물이 흘러나올 때까지 이렇게 듬뿍 주시면 화초가 잘 자라거든요. 그리고 요즘같이 춥고 건조한 실내에서는 이렇게 풍성한 잎이 공기 정화와 천연 가습기 역할을 하는데요. 적정 온도는 셀럼이 15도에서 25도씨이고요. 셀럼은 성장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키가 빨리 큰다는 게 아니고요. 이렇게 새 잎을 겨울에도 내는데요. 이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보면 되게 부드러워 보이죠? 이게 지금 겨울인데도 새순이 올라온 연두빛을 내는 새 잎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찐 녹색은 오래된 잎이에요. 잎 색깔만 봐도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나지요. 이렇게 사계절 내내 새 잎을 보여주는 것이 셀럼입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도 또 이렇게 약간 연한 녹색으로 또 새 잎이 이렇게 반짝반짝 그리면서 올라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계절 내내 새 잎을 볼 수 있는 성장 속도가 빠른, 그러니까 키가 많이 자라는 게 아닌 이렇게 새 잎을 마구마구 그러니까 이렇게 <laughs> 새 잎을 계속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이 셀럼이고요. 그리고 셀럼은 특유의 향을 내뿜는데요. 그 향이 향기가 나서가 아니고 그 향이 나와서 호흡기에 좋다고 해서 가족 중에 비염이나 아토피가 있는 분이 계시면 실내에서 키우면 좋은 식물로 손꼽힌다고 하니 이렇게 잎이 넓고 새 잎을 사계절 내내 보여주면서 가족들의 건강까지, 그리고 겨울에 천연 가습기 역할까지 하는 셀럼을 추천해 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